북코스모스가 읽어보고 추천하는 이달의 책. 유대인의 상술, 후지다 덴 지음, 지니의 서재. 박리다매는 어리석은 상술이다. 내 고향 오사카의 상술은 일본을 대표하는 상술이다. 하지만 억척스러운 오사카 상술도 유대 상술 앞에서는 상술이라 부르기조차 민망할 정도로 유치한 수준이다. 오사카 상술을 요약하자면 한마디로 박리다매로 악착같이 돈을 버는 방식이다. 그런데 유대인은 박리다매를 이해하지 못한다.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많이 팔면 많이 벌어야지. 또 유대인은 어김없이 이렇게 말한다. 박리로 많이 판다면 오사카 상인은 바보임이 틀림없어. 나는 유대와 오사카의 역사를 비교해보았다. 오사카는 닌도쿠 천황 이후 이천 년의 역사를, 유대는 오천 년의 역사를 가졌다. 안타깝게도 유대 역사가 두 배 이상 길다. 유대가 삼천 년 이상의 역사를 만들어 갈 때 일본은 문자조차 없었다. 유대 상인이 오사카 상인의 박리다매 상술을 보면서 정신 나간 상술이라고 비웃는 것도 무리는 아니다. 실제로 동종업계 간의 박리다매로 경쟁하다가 둘 다 망하는 경우가 자주 있다. 옆집보다 조금이라도 싸게, 조금이라도 많이 팔겠다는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된다. 그런데 조금이라도 싸게 팔겠다고 생각하기 전에 조금이라도 더 이익을 얻겠다는 생각은 왜 못하는지 모르겠다. 제조업이나 상사의 경우 수익이 낮으면 언제든지 쓰러질 위험에 노출된다. 하물며 박리 경쟁까지 한다는 것은 서로의 목에 줄을 묶고 서로의 목을 조이는 어리석기 짝이 없는 상술이다. 박리 경쟁이라는 죽음의 경주는 어쩌면 도쿠가와 시대에 권력을 이용해 상인들을 탄압하여 물건을 헐값에 팔게 했던 그때의 잔재가 남아있기 때문일지도 모르겠다. 박리다매와는 반대로 후리다매는 희소가치를 팔면 얼마든지 가능하다. 전국시대에 필리핀에서 가져온 진귀한 항아리를 이것은 영국의 보물이옵니다라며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 상납한 사카이 상인이 있었다. 히데요시는 이것을 매우 귀한 것으로 생각하고 큰 공을 세운 다이묘에게 이 항아리를 선물로 하사했다. 다이묘도 대대로 자손들에게 이것을 가보로 물려주었다. 그런데 삼백 년간의 도쿠가와 쇄국이 풀리고 나서야 비로소 그 항아리가 서양의 변기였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당시 그 변기가 보물로 인정받을 수 있었던 까닭은 그때 일본에는 그러한 물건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따라서 히데요시나 다이묘는 그 희소가치를 높게 평가한 것이다. 남들에게 없는 것이 나에게는 있다는 것만큼 인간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것도 없다.
무역상이 재미있는 것도 바로 이 때문이다. 해외에서 천엔이면 살 수 있는 것을 일본에 가져오면 백만 엔에 팔 수 있는 경우가 있다. 상품의 희소가치가 높을수록 이익률은 높아진다. 상품을 싸게 수입해서 비싸게 파는 사람, 반대로 희소가치가 있을 법한 물건을 해외에 비싸게 파는 사람이 능력 있는 무역상이다. 외국산 제품의 비싼 가격이 매겨지고 잘 팔리는 데에는 또 다른 이유가 있다. 오스트리아에는 액세서리를 제작하는 업체가 삼백여 군데나 있다. 그런데 어느 업체도 다른 업체의 제품을 절대로 모방하지 않는다. 자신들이 창작한 결과물에 자긍심을 가지고 몇백 년 동안 독자적인 제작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이곳에서는 일본처럼 남의 제품을 카피하는 일은 절대로 생기지 않는다. 제품 하나하나에 오래된 역사의 무게가 녹아있기 때문이다. 몇천 년 동안의 역사적 무게, 지혜의 결정으로 빚어낸 제품이라 비싼 가격을 매겨도 사람들은 그 가치를 인정해준다. 이것이 비싸지만 팔리는 또 다른 이유이다. 무역상은 오랜 문명과 새로운 문명과의 낙차의 값을 매기고 문명의 낙차가 만들어낸 에너지를 이익으로 전환해 장사한다. 물론 그 낙차가 클수록 더 큰 돈이 된다. 유대인의 상술, 후지다 덴 지음, 지니의 서재.